겠습니다. 아, 보통 한국에서는 이제 새해 첫날이 되어서 어, 떡국을 먹게 되면 어, 사람들이 이제 한 살 더, 어른들이 어, 네가 이제 한 살 더 먹었구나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어, 잠깐 앞에 스크린 보시죠. 다음 어, 화면이요. 예, 저희가 진짜 지난번 송구영신 예배 때 다 저렇게 떡국을 맛있게 먹었는데 예, 그날 못 오신 분들도 혹시 떡국은 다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떡국을 먹어야 한 살이 더 어, 늘어나는데 말입니다. 어, 그래서 옛날에는 어, 어른들이 아이들한테 나이를 물어볼 때 얘 네가 몇 살 됐니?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어, 너 지금까지 떡국 어, 몇 그릇째 먹었니? 이렇게 물어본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이 한 살 더 먹기가 싫어가지고 어, 떡국을 앞에 놓고 어, 떡국을 거절하고 먹기를 거절하고 숟가락을 내려놓는 그러한 어, 우스갯소리도 있다고 합니다. 어, 보통 우리는 어릴 때, 나이가 어릴 때는 아, 빨리 나이 먹고 싶어하고, 그렇죠. 우리 앞에 있는 우리 청소년들. 그리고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간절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보시면은 한국에서는 어, 그 어른이 되는 날을 정해놓았습니다. 바로 매년 오월 육일을 성년의 날로 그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어, 성년의 날 때 그냥 날짜로만 지키는 게 아니라 의식도 갖고, 예식, 어, 의식을 갖고 있는다고 합니다. 그 의식하는 장면을 제가 잠깐 어, 찾아보았더니 저렇게 한국의 전통, 어, 그 한복이라든가 저런 옷을 입고, 어, 그 성년의 날을 저렇게, 에, 거행을 한다고 합니다. 어, 한국의 경우에는 몇 살 때 어른이 되는지 아십니까? 예, 열아홉 살이 되면은, 예, 어른으로 그렇게 인정을 해줍니다. 어, 그런데 나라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더라고요. 어, 어떤 나라는 열여덟 살이 되면 어른이 되는 나라가 있고 또 어떤 나라는, 어, 스물한 살, 유럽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나이가 늦, 늦은 것을 제가 보고 놀랐습니다. 어, 또 스물세 살, 그때가 돼야만 성인으로, 어른으로 그렇게 인정을 받는, 어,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 한국에서 만약에 어른이 되면, 열아홉 살이 되게 되면 여러 가지 자격들이 생깁니다. 권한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선거권이 생깁니다. 말하자면 대통령도 뽑을 수 있고 국회의원도 뽑을 수 있는 그러한, 어, 자격이 생깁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어른이 되면은, 아, 별로 좋은 건 아니지만, 어, 담배도 마음대로 필 수 있고 술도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어, 그 금지됐던 것들이, 어, 제한이 풀어지기도 합니다. 또 어른이 되면은 그 부모의 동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어, 결혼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 미국의 경우는 조금 더 복잡한 걸 제가 발견했습니다. 미국은 아, 동일하게 어떤 똑같은 나이가 될 때 그런 권한을 주는 게 아니라 선거권은 열여덟 살이 되면 선거권을 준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어, 담배는 열여덟 살, 술은 스물한 살, 이렇게 좀, 어, 각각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 것을 제가, 어, 발견을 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어, 우리, 어, 최종식 집사님을 통해서 확인을 다 정확하게 해보았습니다. 아, 근데 어른이 된다는 것이 단지, 어, 선거할 수 있는 자격이 생기고 또 결혼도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되고 술, 담배도 꺼리낌 없이 할 수 있게 되는 것, 그런 것만을 의미하겠습니까?
어른이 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어, 철이 드는다, 철이 드는 나이가 되었다, 어, 그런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어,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어, 그렇다면은 어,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철이 있는 행동이고 철이 있는 행동이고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철이 없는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 저도 이제 그, 어, 그냥 막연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한번 인터넷을 통해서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어, 철이 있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철이 없는 사람인가 한번 쭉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어, 그 어느 회사에서 어, 직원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토론을 했습니다. 그 토론의 제목이, 예, 다음 스크린 잠깐 보실까요? 예, 바로 철이 있는 사람, 철이 없는 사람, 영어로도 밑에 예, 나와 있습니다. 저런 제목을 가지고 직원들이 한 열 명이 모여서 토론을 했습니다. 제가 그 토론하는 내용을 쭉 읽어보았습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것들을 많이 예, 발견을 했습니다. 어, 철이 없는 사람의 대표적으로 첫 번째 나왔던 얘기가 어, 마이크를 이렇게, 제가 마이크 잡고 있죠. 마이크를 한번 잡으면은 끝까지 마이크를 놓지 않는 사람이 에, 철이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물론 뭐 노래방에 가서 마이크를 잡는다는 의미도 있지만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대화를 할 때 혼자만 얘기하는 사람을 어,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혼자 자기 얘기만 계속하고 다른 사람 얘기는 잘 듣지도 않고 또 관심도 없고 다른 사람이 얘기할 때는 딴전을 피운다든가 집중하지 않는 사람이 에, 철이 없는 사람이다. 이게 첫 번째 거기서 나왔던 어, 내용이었습니다. 어, 두 번째는 감정 조절을 잘 못하고 어, 말을 쉽게 던지는 사람을 어, 철이 없는 사람이다. 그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 철이 없는 사람은 어, 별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굉장히 부풀리고 그리고 큰 일이 난 것처럼 호들갑을 떠는 사람이 에, 철이 없는 사람이다. 어, 그런 예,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어, 또 네 번째는 이제 극장에서 전화벨이 울리면 당연히 예, 진동으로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진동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어, 머리를 어, 좌석 밑으로 쳐박고 끝까지 전화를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아, 그 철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그 모임 중에 크리스찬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에, 설교 중에 전화를 받는 사람도 철이 없는 사람이다, 아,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아, 제가 아, 정말 혼자 또 웃었던 내용은 어, 그 모임에 토론하는 사람 중에서 너무 철이 없어가지고 어른은 되었지만 너무 철이 없어가지고 어린이날 어, 어린이 선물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너무 철이 없, 철 좀 들라고 어, 선물까지 받은 사람도 있었다고 합니다. 아, 저는 저희 모든 어, 성도님들이 우리 어린아이들 빼놓고는 어린이날에 예, 선물을 받으신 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시기를 바랍니다. 예, 성경에서도 보면은 어, 우리 육신의 나이와 관계없이 어, 믿음에 있어서도 어린아이가 있고 어른이 있다, 이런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대표적인 말씀이 고린도전서 어, 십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아, 우리가 죄를 짓는 일에 있어서는 어린아이처럼 순수해야 됩니다. 하지만 아, 지혜로운 면에 있어서는 어린아이처럼 되지 말고 어른이 되라, 장성한 어른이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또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어, 우리가 어, 믿음을 갖게 된 것, 그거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만족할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계속해서 자라고 성장하고 자라가기를 어, 성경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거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내게 믿음이 생겼다면 이제는 내 믿음의 철이 생기기 위해서, 믿음의 철이 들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 철이 없는 사람들끼리 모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 것 같습니까? 다 내 자랑하고 내 얘기만 하고 자기 중심적으로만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감정 조절을 잘 못하기 때문에 철이 없는 사람들끼리 모이게 되면 항상 싸우고 다투고 그리고 미움이 사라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 땅에서도 아이가 태어나게 되면은 부모님들이 어, 자신의 아이가 아무리 귀엽다 할지라도 그냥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자라서 믿음직한 어른이 되기를 다 간절히 고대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다면 바로 우리의 믿음도 더욱 크게 자라나기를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어, 기억을 해야만 됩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그 내 믿음이 자랐다, 내 믿음이 이렇게 성숙했다, 또 내 믿음에 철이 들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가 어, 무엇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그 말씀에 대한 해답이 바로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어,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히 사-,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어, 내 믿음이 자랐다, 내 믿음이 성숙했다, 내 믿음에 철이 들었다라고 하는 말씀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내 성품이 예수님의 성품을 어, 닮아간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람마다 그 성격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기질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이제 제자에게 성경 공부를 할 때마다 아, 이 성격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하게 됩니다. 이미 다 하신 분들은 기억나시겠지만 어, 사람의 성격, 사람의 기질을 크게 어, 네 가지로 보통 분류를 합니다. 잠깐 스크린 보시겠습니다. 어, 바로 네 가지 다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다혈질, 담즙질, 점액질, 우울질, 이렇게 네 가지 성격으로 크게 분류를 합니다.
어, 다혈질은 사람 특징이 사람들과 만나서 어, 노는 것을 되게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항상 즐겁고 말이 많고 그 유머가 있어서 사람들을 어, 즐겁게 할 줄 아는 달변가, 어, 그런 사람이 예, 다혈질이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단점이 있는데 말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 허풍이 심하고 사소한 일에도 화를 쉽게 내는 그러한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또 하나 좋은 것은 어, 화가 내지만 오래가지 않고 빨리 풀린다는 그런 또 장점도 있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어, 베드로. 예, 베드로가 바로 다혈질의 전형적인 사람입니다. 두 번째가 이제 담즙질인데, 이 담즙질의 사람들은 어, 목표지향적이고 그리고 건설적인 태도를 항상 어, 견지한다고 합니다. 언행에 카리스마가 있어서 어, 믿음이 가고 어, 성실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도 있는데 어, 이, 이 담즙질의 성격을 갖고 있는 사람은 영악하고 또 잔인하고 혹독한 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등의 상대방에 대해서는 분노와 적개심을 쉽게 거두지 못하고 이 보복하는 그러한 어, 특징이 있습니다. 성경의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우리가 존경하는 사도 바울입니다. 아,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다 쳐놓고 그리고 예수님 믿는 사람을 죽이는 일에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정말 잔인하고 잔혹했던 사람이지만 예수님 믿고 나서는 가장 온유하고 어, 사랑이 많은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점액질인데, 이 점액질을 갖고 있는 사람은 어, 유순하고 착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어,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기보다는 남의 의견을 잘 수용하고 그리고 만나는 사람을 이렇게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특징을 어, 갖고 있습니다. 단점이 있는데 어, 좀 우유부단한 편이고 또 게으르고 또 잘 추진력이 좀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런 사람의 대표적인 예로 보통 사람들이 안드레를 보통 또는 영어로 앤드루, 안드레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우울질에, 에, 우울질이 있는데, 우울질을 갖고 있는 사람은 성격이 완벽주의자, 뭔가 실수를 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감정이, 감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어, 뛰어난 예술가들의 대부분 어, 우울질을 갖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떨어지는 낙엽을 보아도 시를 짓고 수첩이나 노트에 수필이나 시를 적는 버릇이 있는 어, 그러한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단점이 있다면 어떤 사건을 보고 대부분 부정적으로 많이 보고 비판적으로 판단을 내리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인물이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위대한 인물로 생각하는 바로 모세입니다. 어, 모세를 잘 보시면 모세는 어, 쉽게 절망하고 쉽게 낙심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물론 나중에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지만 어, 초기에는 그러한 부분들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어, 이러한 성격과 기질은 우리가 타고난 부분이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격을 억지로 바꾸는 것은 사실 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격은 내가 잘 못 바꿀 수 있지만 우리의 성품은, 우리의 성격, 아, 성품은 인격, 인품은 얼마든지 우리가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성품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항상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라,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라 계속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어, 기억을 해야 합니다. 어, 그렇다면은 우리가 닮아야 될 예수님의 성품, 어떤 성품을 닮아야 되겠습니까? 어떤 예수님의 성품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많은 성품, 어, 그 중에서 특별히 우리가 닮아야 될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아, 우리는 예수님의 모든 성품을 다 한꺼번에 아, 다 아, 나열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다행히 딱 두 가지로 간단하게 너희들이 닮아야 될 성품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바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어, 예수님의 성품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바로 두 가지 성품을 대표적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어떤 성품이죠? 온유하고 어, 겸손, 이 두 가지 성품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정말 중요한 성품이 이 두 가지 말고 없겠습니까? 사랑도 있고 인내도 있고 긍휼도 있고 얼마나 많은 우리가 본받아야 될 성품이 있, 있, 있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자신의 성품 가운데서 이렇게 온유와 그리고 겸손이라고 하는 두 개의 성품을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이 두 개의 성품을 갖지 못하게 되면 다른 좋은 성품들, 예수님의 많은 성품들을 우리가 닮기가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어, 지금 제가 여기 앞에 밑에 뭘 붙여놨습니까? 열쇠죠, 키. 바로 온유와 어, 겸손이라고 하고는 저 두 개의 성품은 우리가 다른 좋은 성품들을 어, 얻기 위한 열쇠에 해당이 된다. 통로가 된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저렇게 열쇠를 저기다 이렇게 표시를 해둔 것입니다. 어, 제가 한번 어, 사진 한 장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저 사진은 바로 사람이 지금 어, 말을 타고 있는 어, 장면입니다. 어, 저 말을 탄 사람을 보통 기수라고도 하는데 말 탄 사람이 에, 신호를 딱 하면은 말이 예, 걸어갑니다. 그리고 또 어떤 신호를 또 하면은 말이 뛰어갑니다. 또 어떤 신호를 또 이렇게 하게 되면 말이 딱 스탑을 합니다. 왜 말이 굉장히 저 사람의 말을 잘 복종하고 순종을 잘합니다. 근데 말이 원래 태어날 때부터 저렇게 순종을 잘하는 동물이었습니까?
어, 말이 원래 성, 원래 야생마라고 하죠. 원래 처음에 어, 그 야생에서 사는 말을 야생마라고 하는데 어, 야생마의 원래 특징을 한번 다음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바로 왼쪽에 있는 사진처럼 이 말은 자기 등 위에 누가 타는 것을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그리고 자기 등 위에 타가지고 뛰어라, 걸어라, 스탑 이런 명령을 듣지 않습니다. 자기 등 위에 탄 사람이 떨어질 때까지 발버둥을 치고 뒷발질을 하면서 자기 위에 탄 사람을 떨어질 때까지 계속 저렇게 행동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말은 자기가 원할 때 걷고 싶어하고 자기가 원할 때 뛰고 싶어하지 누구의 지시를 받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런 말이 저렇게 억세고 자기 뜻대로 하고 싶어하는 말이 훈련을 잘 받게 되면은 바로 오른쪽 아래에 있는 것처럼 저렇게 유순하고 아주 온유한 어, 순종을 잘하는 말로 변한다는 겁니다. 저렇게 된, 저렇게 억세도, 억세고 불순종하던 자기 뜻대로 살던 어, 말이 저렇게 유순한 말이 됐, 됐을 때 우리가 아, 저 말은 온유한 말이 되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바로 온유의 뜻이라는 것은 바로 저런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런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온순하고 순하다는 뜻이 아니라 원래는 사자 같고 어, 용맹스러웠던 그런 자기의 그 기질을 어, 굴복시키고 자기 주인에게 순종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순종, 어, 온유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라는 것은 내 마음대로 살던 인간이 이제 참 주인이 되시는 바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면서 오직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상태를 성경에 말하는 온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유한 사람은 평소에는 화를 잘 내고 그런 다혈질의 성격을 갖고 있었지만 이제 온유해졌기 때문에 자기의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되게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기 때문에 혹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정말 내가 어, 억울해서 어쩔 줄 모르는 상황이 되었다 할지라도 상대방을 보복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어, 믿고 인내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유한 사람은 어, 원래 조급했던 사람이지만 성격이 조급했던 사람도 어, 여유 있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온유한 사람은 관용의 마음을 갖게 되고 여유, 그리고 온유한 사람은 어, 친절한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어, 그리고 온유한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것보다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더 어, 행하고 싶어하고 알고 싶어하기 때문에 늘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갖게 됩니다. 내가 도울 일이 없을지, 내가 다른 사람을 섬길 일은 없는지 항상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나보다 다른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항상 관심을 갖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온유한 마음을 우리가 갖지 못하게 되면 다른 좋은 성품을 가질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온유는, 어, 열쇠에 해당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어, 그리고 온유한 마음을 이제 갖게 되면은, 어, 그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이 나타나는데 겸손한 마음을 갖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낮은 존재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지를 깨닫기 때문에 겸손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인간의 모든 목숨을 다 합친 것보다 더 값지고 귀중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잘것없는 나의, 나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는 그 놀라운 사실을 깨닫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러한 겸손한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겸손한 사람은 예수님을 본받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섬기는 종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도 죄인인 우리를 무시하지 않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나보다 못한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 사람을 무시하거나 멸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늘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배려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온유한 마음과 겸손한 마음이 없으면 우리가 다른 좋은 성품을 아무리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믿음이 정말 자라서 내 믿음이 성숙하고 내 믿음이 철이 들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온유한 마음 주십시오. 겸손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겠지만 이 기도 제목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한번 주보를 잠깐 보시겠습니까? 앞에 페이지. 어, 주보의 첫 페이지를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제 그 표도 바뀌었죠. 네, 표도 제가 좀 올해 좀 바꿔보았습니다. 말씀 안에서 믿음이 더욱 자라는 교회, 이렇게 표도 한번 바꿔보았고요. 오늘 말씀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성경 말씀은 아까 읽었던 말씀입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세 개가 있습니다. 매주마다 보셨겠지만 이 동그라미 세 개의 가운데 중앙에 무엇이 있습니까? 다음 스크린 잠깐 보실까요? 가운데 동그라미 세 개 가운데 에, 믿음이 있습니다. 영어로 페이스. 어, 바로, 어, 우리의 그 신앙생활은 믿음이 있을 때부터 출발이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어, 신앙이, 에, 자랄 수가 없게 됩니다. 어, 우리, 우리 안에 이제 믿음이 생기게 되면은 이제 우리 믿음이 점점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점점 자라게 되어 있는데, 어, 제일 먼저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자라야 되는 첫 번째 성품이 바로 아까 지금까지 온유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온유라는 단어가 있습니까?
없죠? 예, 온유란 단어는 없지만 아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온유한 사람의 특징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 온유한 사람은 순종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자기의 기질을 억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모습을 갖게 된다고 했습니다. 아까 그 거친 말이 유순한 말로 변한 것처럼 바로 주인에게 순종하는 그 말처럼 순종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유의 또 다른 이름이 바로 순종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 자리에 온유란 단어가 들어가도 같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온유한 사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나를 위해서 큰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생각할 때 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 성품이 생기는 것입니다. 어떤 성품입니까? 바로 아니, 방금 겸손, 순종, 감사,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먼저 싹 트는 겁니다. 저 마음이 생길 때 이제 다른 많은 성품들이 우리 안에 줄줄이 이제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런 성품과 우리가 자세를 갖게 되면 나타나는 또 세 가지 모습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바깥에 있는 내용들입니다. 어, 배려, 나눔, 섬김. 어, 이런 우리가 좋은 성품을 갖게 되면, 온유하고 어, 순종하는 성품을 갖게 되면 그때서부터 우리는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자신인 중심으로 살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필요가 뭔지 늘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있게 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을 돌볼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나눔이죠. 나눈다는 건 내 것을 어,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엇을 나누어 줘야 되겠습니까? 때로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나눠줘야 될 때도 있습니다. 또 우리는 내가 맛있게 만든 음식이지만 또 그 음식을 같이 나누어 먹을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받은 재능이 있습니다. 우리의 재능을 또 우리가 이웃과 함께 나누기도 해야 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섬김, 섬긴다는 것은 어, 누가 어떤 일이 필요한지 눈에 들어와서 내가 도울 일을 찾아내고 그를 어, 섬기는, 돕는 그러한 어, 행동을 우리가 보통 어, 섬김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처럼 사람이 믿음이 생기고 나서 이렇게 그 겸손, 순종, 감사의 성품이 생기고, 그리고 그 성품을 바탕으로 내가 나누고 배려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그러한 사람을 향해서 아, 저 사람은 어, 그 성숙한 사람, 믿음이 예, 자란 사람, 그 다음에 어, 그 철이 든 사람, 이렇게 우리가 어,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어, 나이가 아무리 내가 많다 할지라도, 그래서 내가 어른이 되었다 할지라도, 또 내가 교회를 어, 오래 다녔다 할지라도 저절로 내 믿음이 자라고 저절로 어, 내 믿음에 철이 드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기억을 해야 합니다.
어, 우리가 정말 믿음에 성숙하고 철이 들기 위해서는 가장 온유하시고 가장 겸손하신 예수님께로 가서 예수님께 배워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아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나에게로 와서 배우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저희 모두 이천십육 년 새해 무엇보다도 우리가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어, 부지런히 읽고 또 부지런히 묵상하고 열심히 배우시는, 어, 그러한, 어, 시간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어, 또 우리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혹시 봉사할 일이 있거나 내가 섬겨야 될 일이 있다면은 우리가 마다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그런 일에 참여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성품이, 어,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어, 지난 송구 영신예배 때 제가 말씀도 드렸습니다만 이천십육 년도 이 새해는 지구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천십오 년에 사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저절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일은 결코 저절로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배움의 노력이 꼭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섬김과 봉사의 훈련을 우리가, 어, 절, 어, 적극적으로 참여해야만, 아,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이천십육 년 첫 주가 시작이 되었는데 또 시간이 흐르다 보면 이제 이천십육 년 마지막 주일을 또 우리가, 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아, 그때 저희 모두, 어, 한 살씩 또 먹게 될 텐데 육신의 나이만 먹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도 더욱 성숙하시고 더욱 자라시고, 어, 철이 더 많이 드는, 신앙의 나이도 더 많이 드는, 어, 그러한 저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